오늘의 데이트를 위해 택시를 불러 타고 오신 치명적 매력의 육각형 아티스트 박재범 선배님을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Wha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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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M Countdown? It's your boy Jay Park back in the building. Let's go. Yeah.
와,
Whoa, Jay Park in the building.
예! 와우. 엠카 인터뷰는 솔로 데뷔 후 처음이라고 들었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굉장히 밝고 여기 낯설고 좀 뻘쭘하네요. 예. 근데 잘생긴 친구들 많아서 좋아요. 좋아요. 저도 예.
와, 진짜 정말 너무 좋아하던 선배님의 인터뷰를 제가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인데요. 여기서 잠깐 선배님 패기 넘치게 제안 하나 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선배님처럼 육각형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는 마음을 담아서 지금부터 인터뷰를 선배님께 도전하는 방식으로 진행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도전.
예.
Let's go.
Yo!
Let's go.
그럼 먼저 JayPark 시즌 투 이번 신곡 택시 불러 소개와 함께 선배님의 최애 파트를 한 소절 불러주시면 저희 엠씨 중에 명창을 맡고 있는 우리 소희가 같은 파트 보컬로 선배님의 보컬에 도전장을 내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Sorry. Alright, let's go. Um, 이번에 이제 택시 불러란 곡이고요. 어, 이번에 Kiss of Life 나티 씨가 피처링 해줬고 알앤비 그리고 유케이 Garage 노래고 아, 최애 파트는 아무래도 이제 hook 아닐까 해서 당장 택시 불러 Baby girl just pull up.
와! 소희 let's go!
오. 오케이, 도전. 당장 택시 불러. Baby girl just pull up.
아, I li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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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it a lot.
예! 네, 그렇다면 다음은 랩의 도전장을 내밀어 보겠습니다.
Okay.
이번에는 저희 엠씨 중에 음색 깡패 래퍼 재현 씨가 도전해 보시죠.
네, 선배님 들어오시죠.
어허. 자네가 음색 깡패였나?
요이.
예, 맞습니다.
오케이. 아. <laughs> 몇인지도 모르게 시간이 계속 흘러 잔을 들고 let's toast. 분위기는 wavy 느껴지는 너의 파도 but we ain't on a boat.
와우. 그렇다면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몇 신지도 모르게 시간이 계속 흘러 잔을 들고 let's toast. 분위기는 wavy 느껴지는 너의 파도 but we ain't on a boat.
Boat.
손을 키고 장미 너의 입에 물. 오늘 밤의 테마는 낭만.
낭만 찰칵 감정에 오.
머릿속에 캡처해 찰칵 너만 꺼낼 수 있는 감정에.
Wow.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한빈 씨의 도전이 남았는데요. 어, 한빈 씨 하면 또 저희 엠씨 중에 dancing machine이거든요.
<laughs>
오!
와우. 네, 그래서 선배님 안무 챌린지 한빈 씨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먼저 포인트 안무 설명부터 부탁드려요.
아, 이번 포인트 안무는 어, 이제 그 운전대를 잡는 거예요. 근데 취했으니까 가상 운전대고요. 하고 이제 웨이브랑 함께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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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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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렇게 하는 거면. 어우, 느낌 있는데? 좋은데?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Drop the beat!
오케이.
Let's go.
오!
예!
Let's go.
네, 여기까지 박재범 vs 샤이 멍또캣 노래, 랩, 댄스까지 대결을 해봤는데요. 선배님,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아, 인터뷰 너무 재밌었고요. 제가 진 것 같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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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저희들이 보기에는 저희가 완패인 것 같은데요.
아, 그래?
그럼, 그럼 지금부터 선배님을 저희 샤인멍또캣의 스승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에이, 아 그냥 같은 그룹 하죠.
스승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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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엠카, 팀 엠카. 아, 아.
팀 엠카
어, 네, 그럼 팀 엠카의 박재범님의 컴백 무대는 잠시 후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모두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계속해서 실력파 보컬리스트 첸.
아마겟돈의 여전사 에스파
블록버스터급 무대로 돌아온 트레저까지 엠카 최초 공개 무대들이 준비 중입니다.
그럼 첸의 무대부터 만나.
보시죠.
보시죠!
More vision is going higher.